가수 영탁 데뷔 이십 주년을 맞아 팬덤 영탁앤블루스와 함께 또 하나의 전설을 씁니다. 팬덤 영탁앤블루스는 영탁의 이십 주년을 기념해 삼천사백삼십만 원을 한국해비타트에 기부하며 희망의 보금자리를 선물했습니다. 영탁의 목소리가 힘이 되었듯 우리의 나눔도 누군가의 힘이 되길 팬덤의 따뜻한 다짐이 빛났습니다. 그리고 지금 포브스코리아 프리미엄 브랜드 가수 부문 투표에서 영탁은 팬덤의 압도적인 지지 속에 십일만 표 이상을 기록하며 독주 중 제이티비씨 티비 광고 리워드를 향해 질주하고 있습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선한 영향력과 압도적 팬덤 파워가 영탁을 더욱 빛나게 하고 있습니다. 데뷔 이십 주년 기부와 투표로 증명한 영탁앤블루스의 힘, 이것이 진짜 팬덤의 위력입니다.